범부처 통합연구지원시스템 회원가입. 범부처 통합연구지원시스템 메인 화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한민국 국적이라면 내국인을 클릭하고 대한민국 이외 국적이라면 외국인을 클릭합니다. 내국인으로 먼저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내국인의 경우 휴대폰 본인인증 또는 공동인증서 본인인증을 클릭하여 본인인증을 진행합니다. 단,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만 휴대폰 본인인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 체류 중 메뉴는 현재 해외에 체류 중인 상태로 인증수단을 사용할 수 없는 회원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본인인증을 클릭하면 휴대폰 본인인증 팝업이 뜹니다. 통신사를 선택하시고 전체 동의하신 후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본인인증이 완료됩니다. 공동인증서 본인인증을 클릭하면 인증 팝업이 뜹니다. 전체 동의를 선택하고 인증하기를 클릭하여 본인인증을 완료합니다. 약관의 경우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필수 항목 수집 동의, 개인정보 선택 항목 수집 동의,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및 활용 동의를 모두 확인하신 후 네, 동의합니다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만 모든 필수 항목에 동의하셔야 회원가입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 인증 시 인증정보에 포함된 기본정보는 자동 반영됩니다. 나머지 개인정보 및 소속기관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저장을 클릭합니다. 만약 소속기관이 등록기관에서 검색되지 않는 경우에는 소속 유형을 프리랜서로 등록하여 가입한 후 IRIS 홈페이지의 퀵 메뉴에서 기관 신청을 클릭하여 해당 기관을 신청합니다. 관리자 승인 후 IRIS 기본 정보에 소속기관 정보를 변경합니다. 회원가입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내국인 회원가입 중 해외 체류 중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해외 체류 중을 선택하시면 안내 팝업이 뜹니다. 내용을 확인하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관리자의 승인이 필요하므로 1일에서 5일가량 소요됩니다. 해외 체류 기간이 3개월 미만이시라면 단기 체류, 임시 회원을 선택하고 3개월 이상이시면 장기 체류를 선택합니다. 단기 체류, 임시 회원을 클릭하시면 주의사항 팝업이 뜹니다. 내용을 숙지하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단기 체류는 회원가입 승인일로부터 3개월 후 휴면 회원으로 전환되는데 기간 종료 전 3회 이메일 알림을 보냅니다. 만약 임시회원 휴면 해제를 하고 싶다면 IRIS 로그인 후 본인 인증하시면 정상 회원으로 전환됩니다. 그 다음 약관의 경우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필수 항목 수집 동의, 개인정보 선택 항목 수집 동의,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및 활용 동의를 모두 확인하신 후 네, 동의합니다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만 모든 필수 항목에 동의하셔야 회원가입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및 소속기관 정보를 작성합니다. 만약 소속기관이 등록기관에서 검색되지 않는 경우라면 소속 유형을 프리랜서로 등록하여 가입하고 IRIS 홈페이지의 퀵 메뉴에서 기관 신청을 클릭하여 해당 기관을 신청합니다. 관리자 승인 후 IRIS 기본 정보에 소속기관 정보를 변경합니다. 증빙 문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첨부 서류는 다음과 같이 해외 체류 증빙의 경우 단기 체류와 장기 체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단기 체류의 경우 출입국 사실 증명서 또는 해외기관 재직 증명서를, 장기 체류의 경우 해외기관 재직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 확인을 위해 이름과 생년월일이 명시된 학생증, 체류증, 입국 허가서, 여권, 운전면허증 등의 공식 문서를 제출합니다. 다만 반드시 주민등록번호 등의 고유번호는 가린 후 첨부합니다. 증빙 서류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콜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고객센터 09시에서 18시 평일 1877-2041. 저장을 누르시면 회원가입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완료 후에는 승인 반려 결과를 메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승인은 바로 로그인하여 이용이 가능하고 반려는 반려 사유 확인 후 동일한 절차로 재신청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범부처 통합연구지원시스템 외국인 본인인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의 경우 휴대폰 본인인증 버튼을 클릭하면 휴대폰 인증으로 본인 확인 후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공동인증서 본인인증 버튼을 클릭하면 공동인증서 인증으로 본인 확인 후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거소증 미소지 외국인 가입 신청은 거소증이 없는 외국인의 경우 선택합니다. 단, 거소증 미소지 외국인 가입 신청의 경우 관리자의 승인이 필요하므로 1일에서 5일가량 소요됩니다.
휴대폰 본인 인증을 클릭하면 휴대폰 본인 인증 팝업이 뜹니다. 통신사를 선택하시고 전체 동의하신 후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본인 인증이 완료됩니다. 공동인증서 본인 인증을 클릭하면 인증 팝업이 뜹니다. 전체 동의를 선택하고 인증하기를 클릭하여 본인 인증을 완료합니다. 본인 인증 시 인증정보에 포함된 기본정보는 자동 반영됩니다. 나머지 개인정보 및 소속기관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저장을 클릭합니다. 만약 소속기관이 등록기관에서 검색되지 않는 경우에는 소속 유형을 프리랜서로 등록하여 가입한 후 IRIS 홈페이지의 퀵 메뉴에서 기관 신청을 클릭하여 해당 기관을 신청합니다. 관리자 승인 후 IRIS 기본 정보에 소속기관 정보를 변경합니다. 회원가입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외국인 회원가입으로 거소증 미소지 외국인 가입 신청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거소증 미소지 외국인 가입 신청을 선택하시면 안내 팝업이 뜹니다. 내용을 확인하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약관의 경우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필수 항목 수집 동의, 개인정보 선택 항목 수집 동의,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및 활용 동의를 모두 확인하신 후 네, 동의합니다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만 모든 필수 항목에 동의하셔야 회원가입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약관 동의를 마쳤다면 개인정보 및 소속기관 정보를 작성합니다. 소속기관이 등록기관에서 검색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앞서 안내드린 것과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증빙문서를 첨부합니다. 증빙문서는 성명과 생년월일이 명시된 재직증명서 또는 비자, 입국허가증, 체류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의 공식 문서를 말합니다. 단, 주민등록번호 등의 고유번호는 반드시 가린 후 첨부해야 합니다. 저장을 누르시면 회원가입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완료 후에 승인 반려 결과를 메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승인은 바로 로그인하여 이용이 가능하고 반려는 반려 사유 확인 후 동일한 절차로 재신청해야 합니다. 연구자 번호 발급하기. IRIS 로그인 후 국가연구자정보 시스템을 클릭하면 국가연구자정보 시스템으로 이동을 합니다. 연구자 전환 동의 약관을 확인하고 필수 항목에 체크하신 뒤 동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필요시 연구자 소개 사항을 입력합니다. 개인정보 공개 범위를 설정합니다. 이때 비공개는 본인의 정보를 공개하지 않음과 동시에 다른 연구자의 정보 검색 또한 불가능. 저장을 클릭하시면 연구자 전환이 완료되며 연구자 전환이 완료되면 국가연구자 번호가 즉시 발급됩니다.
만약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KRI, NTIS 연구자 번호가 있다면 연구자 번호 통합이 필요합니다. 이때 우선순위는 연구비 통합관리 시스템의 등록, 연구자 정보 이관 데이터 존재, 이관된 과제 정보 존재입니다. 그러나 본인 확인 정보가 변경되었거나 해외 체류 중 내국인, 거소증 미소지 외국인으로 가입하시면 기존 발급 정보가 매칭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FAQ, 기존 연구자 번호가 있는데 IRIS에서 새 연구자 번호가 발급된 경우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클릭하시면 해당 연구자 번호로 국가연구자 번호 발급이 완료되며 자동으로 로그아웃됩니다. 국가연구자 번호가 중복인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팝업 창이 호출됩니다. 이때 연구자 정보 이관 데이터가 존재하면 해당 국가연구자 번호만 선택 가능합니다. 저장을 클릭하면 선택하신 연구자 번호로 국가연구자 번호 발급이 완료되며 자동 로그아웃됩니다. IRIS에 다시 로그인하시면 메인 화면 우측 상단 이름 옆에서 발급된 국가연구자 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관 신청. IRIS 로그인 후 퀵 링크에서 기관 신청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국내 기관, 해외 기관 중 해당 기관의 소재 지역에 맞게 신청을 합니다. 국내 기관 신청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신청서를 보면 별표 표시가 되어 있는 정보는 필수로 작성을 합니다. 기관별 표준 간접비 고시율 적용기관 여부를 체크합니다. 신청을 클릭합니다. 이때 관리자 승인이 필요하므로 1일에서 3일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소속기관 추가. IRIS 로그인 후 회원정보 페이지의 하단에서 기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 소속기관을 검색합니다. 해당 정보를 확인하고 기관 추가를 누릅니다. 추가된 소속기관을 확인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최종적으로 기관 추가가 완료됩니다. 소속기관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기관 정보에서 해당 기관을 클릭하고 아래에 저장 버튼을 누르면 바로 변경이 됩니다.